김종인 위원장 배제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그런 얘기가 있나요?
저는 전혀 모르는 얘기입니다.
이준석 대표 얘기하신 거 맞아요?
비공개 얘기잖아요. 비공개 얘기. <laughs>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는 나는 어, 당 대표로서의 역할에 충실하게 하는 것이 맞다. 당 대표의 제일 일 임무는 정권 교체 선봉장이 되는 것이다. 어, 이준석 대표가 어, 지금까지의 발언을 보면은 당의 분란을 조장하고 해당 행위를 한 거기 때문에 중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준석 대표를 만나서 짚어야 된다. 그리고 돌아오면은 우리가 박수로서 환영하겠다. 그렇게 저는 얘기를 했어요.
만나실 계획이 있다는 건가요, 그러면?
모르겠어요. 이제 만날지 안 만날지. 아마 끝나고 만날 것 같은데 저는 바빠서.
그거 뭐 개기, 그거 회의의 공식 의견인지 개인 의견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말을 너무 쉽게 하는데.
매우, 매우 비상식적이라는 데 대해서 의견을 같이 했고.
저는 말을 할 줄 몰라서 말 안 하는 게 아니니까 좀 조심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